애터미 가족들이 생각하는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은 뭘까요? 헤머임. 칫솔이요 칫솔. 더마신 유산균. 더페이요 저는 칫솔이야. 일초에 하나씩 발리는 일초 칫솔. 애 네, 칫솔이에요. 고객들이 가장 많이 찾는 제품이 칫솔이에요. 다양한 애터미 베스트셀러 중에서도 애터미 칫솔의 인기가 대단했는데요. 애터미 칫솔이 가성비 끝판왕이죠. 값싸고 품질 짠 미세모라서 너무 부드럽고 좋아요. 부드럽고 정말 좋아요. 얼마예요? 990원 한 개. 990원. 990원? 그야말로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애터미의 대표적인 대중 명품, 애터미 칫솔을 만나봅니다. 치아 건강이 무너지면 모든 신체 건강이 무너진다고 하죠. 건강한 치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칫솔질이 중요하다는데요. 칫솔질은 건강한 치아를 유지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방법인데요. 칫솔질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칫솔을 치아와 잇몸 사이에 45도 각도로 기울여 위아래로 쓸어주듯이 닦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일정한 패턴을 정하여 한 바퀴 돌러 꼼꼼하게 닦아줍니다. 올바른 칫솔질을 위해서는 칫솔 선택도 잘해야 한답니다. 칫솔을 선택할 때는 무엇보다 나에게 맞는 칫솔을 고르는 것이 중요한데요. 어, 칫솔 머리의 크기가 너무 작거나 크지 않고 치아 두개반 정도의 크기가 적합합니다. 어, 특히 이가 시리거나 앵몸 질환이 있을 경우에는 어, 부드러운 미세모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생활 속 없어서는 안될 칫솔 애터미 역시 회원들을 위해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의 칫솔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애터미 칫솔이 탄생하기까지는 박한결 회장님의 숨은 노력이 큰 역할을 했다는데요. 절대 품질, 절대 가격에 맞는 칫솔을 찾아 할인 매장, 대형 마트는 물론 백화점까지 가보지 않은 곳이 없었습니다. 수십 종류의 칫솔을 직접 구입해 이를 닦고 또 닦고 하루에 열번 이상 계속되는 양치질 테스트 때문에 잇몸이 퉁퉁 부었는데요. 하지만 포기란 없었죠. 손등에까지 칫솔을 문지르며 테스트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만족스런 품질의 인생 칫솔을 발견한 회장님. 에터미 칫솔은 그렇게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이곳은 에터미 칫솔을 만드는 합력사 디오테코리아입니다. 에터미 칫솔의 디자인부터 생산, 품질 검수 등 모든 공정이 이곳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에터미가 추구하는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실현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에터미 칫솔은 심플하고 위생적인 디자인이 가장 특징인데요. 칫솔모에는 항균 효과가 있는 금이 함유되어 있고요. 손잡이 또한 세균 번식에 취약한 고무 부착물 사용을 배제하고 친환경 소재인 PCTG 원료를 사용함으로써 곰팡이나 세균 번식을 막고 환경오염 걱정을 덜수 있게 하였습니다. 99.9%의 금분을 첨가해 항균 효과를 높인 칫솔모는 목 끝을 0.03mm 이하로 미세하게 가공한 기능성 특수모인데요. 이 탄력있고 부드러운 슈퍼 슬림모가 치아와 잇몸 사이 프라그 및 이물질을 탁월하게 제거해줍니다. 치아와 잇몸이 만나는 부분은 칫솔질 후에도 시태가 남아 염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어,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데요. 미세모는 잇몸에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도 치아와 잇몸 사이 미세하게 남은 이물질을 말끔히 제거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치아가 자주 시리거나 잇몸이 약한 분들은 미세모를 사용하는 것이 치아 건강을 유지하는 데 더욱 도움이 됩니다. 매일 11만 개의 에터미 채솔이 이곳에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에터미 칫솔의 제품 생산 공정 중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철저한 위생 품질 관리 시스템인데요. 매일 일정 시간마다 제품 생산 라인에서 무작위로 제품을 수거해 품질 및 위생 상태를 점검합니다. 또한 칫솔모를 심는 식모 라인에서 식모된 칫솔의 품질과 위생 상태를 일차로 꼼꼼하게 살핀 후, 라인 QC와 식모라인에서 검수 과정을 거친 칫솔을 포장 생산 라인 투입 전 마지막으로 한번더 체크합니다. 시아 건강을 위해 사용하는 칫솔이니만큼 위생을 철저히 신경 쓰고 있는데요. 절대 품질을 추구하는 레퍼무 칫솔은 마치 식품 위생 검사 수준으로 여러 차례 까다로운 검수 과정을 거쳐야만 출고가 가능합니다. 이곳에서는. 에터미 칫솔의 품질 개선을 위한 다양한 시험도 꾸준히 진행되고 있다는데요. 국내 최초로 칫솔 테스트 장비를 자체 개발하여 잡아당기는 힘을 견디는 인장 강도 시험, 수직으로 누르는 힘을 견디어내는 굴곡 강도 시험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 칫솔 헤드에 반복적으로 충격을 가해 강도를 측정하는 칫솔 손잡이 충격 시험, 케이스 규격보다 훨씬 더 까다로운 기준으로 진행되는 자체 개발 피로 시험 등 가혹 테스트도 다양하게 시행 중에 있습니다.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제품의 질을 낮추는 일은 절대 허용할 수 없다는 것이 애터미와 디오텍코리아가 공통으로 추구하는 점인데요. 따라서 고객들의 치아 건강을 지킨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품질과 더불어 신제품 개발을 위한 연구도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첨단 3D 프린터 작업을 통한 샘플 사전 제작 및 연구 방식은 제품 업그레이드의 주역입니다. 매년 연매출의 10% 정도를 설비와 R&D 부문에 투자하여 칫솔의 품질 개선과 제품 보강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칫솔을 만든다는 자부심과 기술력 향상을 위한 꾸준한 노력. 애터미 칫솔이 남다른 비결이 있었네요. 애터미 제품의 절대 품질을 지켜나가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투자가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품질 향상을 위한 기술력 개발에 지속적으로 투자함으로써 애터미 절대 품질, 절대 가격에 발맞추기 위해 저희 디우텍 코리아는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일초에 하나 매년 2 천만 개 이상 팔리 는 절대 제품 에 터미 칫솔 하루 의시 작과 끝을에 터미 칫솔 과 함께 하 세요.